새와 가축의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벌써 2025년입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종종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다짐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깊은 의미, 정말 이 세상이 어떠한 의미고 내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그 창조의 섭리를 깨달아 정말 주님 앞에 온전한 삶, 합당한 삶을 드리고자 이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 새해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사실 이 창세기는요, 유대 성경에는 그래서 창세기가 아니라 태초에라는 제목입니다. 이 책이 태초의 책이에요. 태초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죠? 근데 태초에 다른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우리가 이 사실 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이 사실 위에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믿음의 두 발을 딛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창조가 어떠한 의미일까요? 먼저 창조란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한 세상 가운데 질서와 기능을 부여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상이 어땠는가 2절의 말씀이 나타내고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 그렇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물리적 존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지으신 것뿐만 아니라 각 존재가 맡을 역할과 목적도 함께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목적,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역할이 그들에게 주어졌고 그 목적과 역할대로 제 기능을 하는 것, 그러니까 질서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그 기능을 하는 것이 창조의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창조라는 것을 생각할 때 없던 것이 생겨난 것만을 생각하기 쉽지만 오늘 창세기의 말씀은 창조가 혼돈하던 세상 가운데 질서가 임한 것, 하나님의 천지창조가 바로 이 질서의 창조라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음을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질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있을 만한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을 두신 것, 그것이 바로 창조이고 그 창조를 이루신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뿐만 아니라 사람을 지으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창조의 목적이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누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하셨습니까? 오늘 말씀 26절이죠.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공동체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이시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모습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란 하나님의 존재가 개별적인 존재가 아니라 연합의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다라는 것은 사람의 창조가 단순히 사람이 지어졌다, 만들어졌다라는 의미보다 사람은 하나님이 맡기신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창조되었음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짓자마자 우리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내 자리가 있는 거예요. 내 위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다. 남자는 남자의 위치가 있고 여자는 여자의 위치가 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리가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라는 말 가운데 들어가 있는 숨은 의미입니다. 공동체적인 존재로 우리 인간이 지어졌다는 의미이고, 결국 사람은 지어질 때부터 주어진 역할이 있었고 합당한 위치가 있었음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스려라, 자연을 관리하고 번성하라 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표현이 어떠한 표현일까요? 참 잘 만들었다, 걸작품이네. 아니면 남자가 여자를, 여자가 남자를, 평생의 반려자를 만났을 때 아, 내 짝이구나, 이런 의미일까요? 물론 그런 감탄의 의미도 있겠지만 사실 이 참 잘 만들었다라는 의미는 아, 있을 자리에 있구나, 여러분, 우리 새해 맞으면 대청소 하잖아요. 네, 안 하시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분들도 <laughs> 계시고 <laughs> 대청소 다 하잖아요. 정리를 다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있을 자리에 있을 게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심지어 애들이 방에 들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있을 자리에 있어요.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너무나도 좋죠. 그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참 좋았더라의 의미예요. 야, 있을 자리에 있을 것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참 좋았더라의 기쁨을 일상의 생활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내 자리를 지킴으로, 내 주변을 정리함으로, 내가 할 말을 함으로, 그렇죠? 해야 할 말을 함으로, 내 본분을 지킴으로 참 좋았더라의 창조의 역사가 진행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우리 인간들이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 때 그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어떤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와 목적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제 자리를 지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이 새해에 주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제자리를 지키는 것, 여러분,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잠깐 흔들리면 우리는 이내 우리의 자리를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돌아보면 참 많은 것들이 무너져 있다라는 것을 느끼죠. 우리가 언제 세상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느낍니까? 불과 10년 전, 20년 전에는 제자리에 있었던 것들이 지금은 제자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가정을 지켜야 할 어머니, 아버지들이 밖으로 돌고, 그렇죠? 남자가 여자를 사랑해야 하는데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그렇죠? 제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들이 제자리에 있지 못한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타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돌아보면 참 많은 것들이 무너졌습니다. 제자리를 잃어버렸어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한 것들 천지입니다. 가야 할 그곳으로 가고 있어야 할 그곳에 머물고 곁눈질하지 않고 믿음으로 한 길 가는 사람이 이 시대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정비하고 그분이 주신 목적과 기능을 발견하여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사명을 따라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기쁨의 교회 성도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럼 언제 우리는 제자리를 찾게 되는가? 이게 참 중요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때 우리는 제 자리를 찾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까? 네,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심지어 우리도 말로 세상을 지금 창조하고 있죠. 어떻게 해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알렉사 불 켜줘, <laughs> 음악을 틀어줘, 그렇죠? 여러분, 근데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섰을 때 우리의 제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세상 어떠한 것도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모방의 능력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이 우리를 존재하게 하고 우리가 있어야 할 그곳에 우리를 머무르게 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오늘 이 새벽 예배의 자리 1월 1일 새벽 대바람부터 모였습니다. 이 자리가 우리의 제자리예요. 왜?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의 제자리를 찾고 싶다라는 그 갈망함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신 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제자리에 있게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변화하라고 말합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도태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나로부터 시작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변화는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을 어루만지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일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변화는 시작돼요. 우리의 창조는 바로 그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정말 믿으십니까? 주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지으셨다라고 내 삶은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제자리를 찾고 이따금 우리가 2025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잃을 때마다 다른 곳으로 우리가 기웃기웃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제자리를 찾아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기를, 또한 우리의 자녀 가운데 내 이웃이 어려워서 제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있을 때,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을 때 다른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말씀 가운데 그가 제자리 찾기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의 창조된 창조의 이 한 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창세기 1장의 말씀을 이 새해의 말씀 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제자리에 있어야 할 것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 주의 말씀을 선포하셔서 제자리를 찾게 하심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하실 그 일들의 정말 놀라움으로 인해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께 먼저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이 한 해 제자리를 지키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창조 질서에 맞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